오늘은 대략적으로 2만원 정도 꽁돈으로 가져갈 수 있는 증권사 이벤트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아무런 리스크 없이 비트코인으로 2만원 정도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볼만 할 것 같고요. 증권 플러스라는 앱에서 신규 가입 및 약간씩의 활동을 통해 마일리지를 적립하고 이 마일리지가 비트코인 코드로 나눠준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로는 아무 증권사나 상관없지만 증권사의 본인 계좌번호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업비트에 두나무에서 만든 증권 플러스 앱을 설치해줍니다. 로그인의 경우에 저는 카카오톡 로그인을 진행했고요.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본인 인증 이후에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증권사를 선택하고 그 계좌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1원을 보내줍니다. 본인 인증을 진행해 주시고요. 이후에 초대 코드를 입력하게 되면 바로 10,000 마일리지를 줍니다. 1마일당 1원씩의 비트코인이라 볼 수 있고 5,000원 이상 되어야만 된다고 하니까 필수적으로 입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일 미션으로 댓글, 뉴스 확인, 좋아요 등으로 하루에 600원 정도 적립을 할 수 있습니다. 특별 미션으로는 게시글 아무거나 한 개 정도 작성하게 되면 3,000원을 주고 있습니다. 이를 토탈해 보게 되면 하루에 약 14,000원 비트코인을 받을 수 있고요. 특별 미션 다른 하나는 이미 예산 소진으로 총 상금이 10억이라는데 이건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코인 쪽보다 주식 쪽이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엄청나게 빠르게 소진된 것 같고요. 이벤트 기간이 25일까지니까 대략적으로 매일 600원씩 적립을 하게 되면 2만원 정도 비트코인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마일리지 교환은 10월 21일부터니까 참고하시고요. 주 1회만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 열흘 정도만 빡세게 어플 들어가서 적립하다가 대충 21일부터 25일 사이에 클레임하면 될 것 같고요. 하단의 주의사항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마일리지는 본인 확인이 완료된 계정 1개에서만 교환 가능하다고 하니까 다계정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둘째로 업비트로 나눠주는 것 같으니까 업비트에 가입되어 있어야 한다 뭐 그렇고요. 5만원 이상의 제세공과금은 두나무가 부담한다고 합니다. 이건 매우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10개월 전에 블루밍비트 raffle 응모에서는 참여자가 적어서 제가 플레이스테이션에 당첨이 된 적이 있는데요. 월드코인과 블루밍비트 콜라보 이벤트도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오늘 당첨자 발표가 났는데요. 운이 좋게도 플립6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꾸준하게 무언가 이벤트들을 찾아 먹게 되면 소소하게 1, 2만원 또는 굿즈나 큰 것들도 받을 수 있으니까 귀찮아도 하나씩 챙겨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간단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